예, 안녕하세요. 오월 팔일 아무리 이공이공 아무리 빨리 마스크 썼지만 이미 골라가 버린 일론 머스크 써입니다. 어, 오월 팔일 오늘은 조금 올랐습니다. 저번에도 좀 올라오고 백칠십일 찔끔 뭐 일 불, 저는 뒷자리 카운트 안 하거든요. 백칠십일 칠구면 그냥 백칠십일인 거예요. 그냥 일 퍼센트 올랐고, 사백삼십팔 개니까 뭐 개인이 칠백오십칠, 아직까지 엄청 마이너스죠. 마이너스 이십팔. 그 value를 보는 거죠. 칠만 오천. 과연 이게 전고점 회복할 때까지 얼마나 가는지. 그리고 티큐큐큐도 아침에는 아까는 조금 떨어져서 한 일 퍼센트인가 이 퍼센트인가 그때 두 개 추가했습니다. 추가할 때마다 뭐 add하는 게 제 원칙이거든요. 그러면 뭐 제이피, 뭐 에스씨에이치티도 뭐 두 개 줄였습니다. 예, 뭐 특별히 뭐 의미는 없고, 어, 뭐 이렇습니다. 뭐 아, 당분간 이렇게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어, 제목이 되었지만 제이피아이하고 테슬라하고 한번 비교를 해드릴까 합니다. 어, 여기 보니까 여기 주식아빠티비죠. 주식아빠티비 이분이 아마 이 배당, 저는 배당, dividend 주는 거, 배당주에 관한 아주 열심히 하시는 것 같아요. 음, 그분이 이제 제이피아이를 뭐 지금 오십사 불에 천주 가지고 있다고 얘기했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지금 오월 오일 기준이에요. 그러면은 그 주식아빠 티비에서 소개하는 JEPI 천주하고, 그리고 만약에 뭐 테슬라 그 방송 그러면 엘에이 정교수거든요. 이분이 굉장히 객관적인 방송을 많이 해요. 물론 주가 내려가면서 안티 막 이상한 그 댓글 다는 뭐 사, 딱 댓글을 다는 사람도 많지만 이분이 정확하게 공정하게 항상, 어, 방송을 잘 해주세요. 그러면 만약에 오만 불, 한국 돈으로 오천만 원이 있을 때 테슬라는 삼백 주를 살 수 있어요. 그리고 제이피아이는 천 주를 살 수 있잖아요. 그럼 비교를 합시다. 그럼 배당하고 그 다음에 테슬라 투자하고 어떤 게 더 나은지, 투자 의견 아니고 내 개인적인 경험입니다. 그냥 아무 의미 없어요. 근데 천 주면은 지금 배당률이 한 주당 구 점 삼 퍼센트잖아요. 그러면 영 점 사이, 사십이 센트예요. 그럼 천 주에 사십이 센트를 곱하면은 한 달에 사백이십 불씩이 되죠. 그죠? 그렇지만 테슬라를 삼백 주를 소유했다 쳤을 때, 물론 오천만 원 기준이에요. 한국 돈은 오만 불. 근데 오월 오일 날 테슬라가 오 퍼센트 정도 올려서 팔 점 팔육에 올라갔죠. 그러면 팔 불만 상승해 올라, 올랐다 칩시다. 그럼 삼백 주 갖고서 팔을 곱하면 이천사백 불이잖아요. 하루에.
그리고 전고점은 사백 불, 저 멀리 있죠. 하늘에 떠 있죠. 물론 여기 삼백구십, 삼백오십에 산 사람들은 지금 굉장히 힘들어하죠. 저보다 더 아픈 사람들 많죠. 자, 그러면은 한 달에 열심히 천주, 제이피아이를 천주를 가지고 한 달 배당을 사백이십 받는 거하고, 그리고 하루에 그 한 삼백 주 정도 그 똑같은 돈으로 오만 불 또는 오천만 원으로 갖고 하루에 팔 불이 올랐을 때 이천사백 불의 하루에 수익을 생각하는 거하고 생각을 해봐야, 해봐야 되겠죠. 그 접점이 아마 티큐큐일지도 몰라요. TQQQ. 그래서 티큐큐하고 제이피아이하고 같이 이렇게 운영하는 게 티큐큐 멘탈 케어라는 분이, 야심티비라는 분이 있는데 이분이 상당히 일가견이 있는 것 같아요. 그쪽으로 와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저는 뭐 사실 전문가도 아니니까. 아, 그리고 언제나 이게 제 삶을 나누고 싶어요. 그러니까 오늘 이 정도 하고 천천히 또 뭐 제 생각을, 제가 경험한 바를 풀어나가고자 합니다. 어, 구독과 좋아요는 감사하지만 아직까지는 뭐 알림 설정할 정도의 가치는 없는 강-, 방송이었습니다. 끝.